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동훈 법무장관이 이 나라의 제1야당 민주당의 천격을 국회에서 박살냈습니다. 사실상 참으로 충격적인 사태입니다. 160석을 가진 제1야당이 국회에서 이 나라의 국무위원, 그것도 법무장관에게 저질 음모론의 정당이라는 이런 모욕적인 비판을 받았다는 사실. 한동훈 장관이 개인의 SNS에 올린 것도 아니고, 아니면 무슨 정부의 인사가 어떤 다른 회의 석상에서 얘기한 것도 아니고, 국민의힘의 대변인이 비판한 것도 아니고, 국무위원이 예결위 회의장, 국회 회의장에서 정면으로 제1야당의 천격을 박살낸 것. 시청자 여러분, 이 민주당은 민주당의 역사에 남는 부끄러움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한 장관이 저질 음모론의 정당이라고 규정을 한 것은 청담동 술자리 의혹이라고 하는 만화 같은 사건에 관한 것입니다. 그는 이런 논리를 폈습니다. 물론 이제 국감장에서 이 국회의원이 특별한 근거를 가지지 않고 그런 것을 얘기한 것은 지난번에 국감장에서 반박을 했습니다만, 자, 그것을 일개 국회의원의 문제제기 차원에 그치지 아니하고 정당이 최고위원 회의에 그것을 올려서 다 같이 당의 지도부가 저질 음모론에 동참했다라는 것, 공당이 공당 차원에서 놀아났다라는 것, 이런 논리를 폈습니다. 저는 거기에 덧붙이자면 일개 당원도 아니라 당 대변인을 맡고 있는 김의겸 의원이 국감장에서, 다른 회의도 아니고 국감장에서 거론했다는 것 자체가 민주당의 천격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 이후에 정당의 지도부가 최고위원회의에 모여 앉아서 저질 음모론에 낄낄거리면서 춤을 췄다라는 사실이 매우 심각한 것입니다. 한동훈 장관이 국회 예결위 회의장에서 거론한 저질 음모론자 6인의 죄상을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한동훈 장관은 아예 죄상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자, 6인 중에서 김의겸은 이제 국감장에서 이 의혹을 처음 제기한 바보 같은 행동을 했으니까 뭐 첫 번째에 꼽히는 것이고, 자, 이것을 이재명은 최고위원회의에 올려서 최고위원회의를 주재를 했고, 박홍근 원내대표는 특검을 해야 한다는 핫바지에 바람 새는 소리를 했고, 장경태 최고위원은 순천에 지역구를 두고 있는 당의 대표적인 청년 정치인입니다. 대학생 시절부터 민주당에 가세를 했던 대표적인 청년 정치인, 민주당 청년 정치인의 수준이 이 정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장경태 최고위원은 그 더탐사, 근거도 없이 비방만 하는 그 더탐사, 처음부터 첼리스트의 그 의혹, 이것을 방송을 했던 그것을 그대로 최고위원회의에서 틀어댔습니다. 박찬대 최고위원, 인천의 지역구를 가지고 있죠. 공인회계사 출신입니다. 회계사라면 어느 정도 얼마나 사실관계에 정확해야 하는 것을 어떤 그런 근성을 바탕으로 해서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이 박찬대 최고위원은 또 덩달아 춤을 추면서 한동훈 술자리 의혹 조사 TF를 구성을 해야 된다라는 일종의 어린아이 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자, 김의겸은 그렇고 마지막으로 김성환 정책위 의장, 구의회 출신, 시의회 출신, 그리고 이제 여수에서 국회의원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청와대 행정관으로도 근무를 했었습니다. 정치판에 꽤 경력이 되는 사람입니다. 김성환 정책위 의장은 이것을 제2의 국정농단이라고 망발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이번에 다시 정리를 해드리지만 김의겸도 마찬가지고 제1야당, 이 민주당 공당의 지도부, 그리고 대통령 후보였던 이재명, 이런 사람들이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첼리스트가 자기 남자친구에게 얘기를 하고, 남자친구가 이것을 녹음을 해서 더탐사에 제보를 하고, 더탐사가 과학적인 근거도 없이 보도를 하고, 일종의 이거 제2의 윤지호 파동입니다. 윤지호에게 놀아났던 안민석, <coughs> 안민석을 포함한 이 민주당의 국회의원들, 윤지호에게 얼굴이 시뻘개지도록 창피하게 놀아났던 그 일당들을 생각하게 해주는 제2의 윤지호 첼리스트, 거짓말쟁이 첼리스트, 자신의 유튜브에 남의 연주를 틀어놓고 자신이 마치 연주하는 것처럼 이른바 핸드싱크로 많은 사람들을 속였던, 그래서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이것을 파헤쳐서 보도를 하자 화들짝 놀라서 유튜브에 올린 영상을 모두 다 지워버린 그 끔찍한 거짓말쟁이 의혹자, 그 사람, 그 첼리스트에게 김의겸서부터 이재명까지 공당의 지도부가 모두 다 놀아났습니다. 지금 윤지호에게 놀아났던 안민석은 어디가 있습니까? 장자연 사건의 유일한 증인이라는 윤지호를 둘러싼 진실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윤지호가 후원금을 노리고 이상한 짓을 한 것 아니냐라는 공격을 해대고 있습니다. 첼리스트 허영심에 사로잡혀서 정신 상태가 이상한 이 사람이 얘기한, 아니 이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얘기했더라도 바라는 게 어떤 곳이고 김앤장이라는 것이 어떤 곳이고 이런 것을 조금이라도 안다면, 김행잠 변호사 30명이 심야의 바에서 새벽까지 술자리를 가졌고 홍수가 들이치는 그런 무렵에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법무장관이 합세를 해서 새벽까지 술자리를 가졌다고 하는, 어린아이도 척 보면 거짓말이라고 알 수 있는 이런 것에 놀아난 저질 음모론자 6인, 저질 음모론의 정당, 민주당 역사상 가장 가장 충격적이고 부끄러운 공격을 당한 것입니다. 한동훈 법무장관이라고 하는 국무위원에게 창피하지도 않습니까? 감사합니다.